안녕하세요. 급등코인입니다. 지금부터 이더리움 코인을 분석해 볼 텐데요. 영상 안에 중요한 투자 팁 그리고 수익으로 연결되는 코인 정보를 같이 알려드릴 거예요. 끝까지 정보 놓치지 마시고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더리움 코인은 업비트 거래소에서 삼백삼십만 원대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최근에 저점을 잡고 위쪽으로 한번 튀었지만 이 자리에서 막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하락이 한번 깊게 들어왔죠. 그렇다면 이더리움 코인이 여기에서 바닥을 찍고요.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상승을 이어가 줄지, 아니면 지금 반등이 나왔지만 밀린 자리라서 또다시 밀리면서 하락으로 이어지게 될지 지금부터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흐름을 좀 길게 보겠습니다. 이 코인은 과거 흐름에서 꽤 긴 흐름을 보시면요. 이때 최저점을 찍고 나서부터 지금 고점부가 여기서 나왔어요. 그리고 현재 위치는 고점부에서 멀지 않은 자리에서 위아래로 흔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이어가고 있죠. 그렇다는 건 쉽게 밑으로 빠지긴 어렵다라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중기적인 추세를 보신다면 이렇게 저점부가 올라가면서 상승을 이어왔습니다. 얼마 전에 고점이 똑같은 가격에서 나오더니 이때 이 상승이 깨지기 시작했고요. 바닥 잡고 다시 올라간 자리가 여기입니다. 그렇다면요. 기존의 흐름은 상승이었습니다. 이렇게. 하지만 이 자리에서 추세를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번에 반등이 나왔던 자리도 추세 연장선 부근입니다. 보통 여기서 막히고 떨어지게 된다면 저점을 깨고 이렇게 큰 하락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여기에서 하락을 멈추고 다시 돌려놔 준다면 여기서는 급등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요. 과연 이 하락을 상승으로 뒤집을 수 있을지, 자, 그 부분이 중요할 텐데요. 좀 자세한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 아래에서 위쪽으로 올라갈 때 거래가 들어왔죠. 이때 거래는 과거의 거래보다는 좀 작습니다. 이번에 올라갈 때 다시 한번 거래가 들어왔는데 지금은 약간의 분산이 나온 상태예요. 아래쪽 수, 추세의 지표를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추세, 저점에서 이번에 올라갔는데요. 만약에 여기에서 한 번에 위쪽으로 올라가는 자리에서 거래가 들어온다, 들어온다면 이번에 다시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는 반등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면 타이밍은 조금 더 자세하게 보셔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화면은요. 바로 십오 분봉 흐름입니다. 이더리움 코인이고요. 자, 얼마 전에 바닥을 찍고 나서 올라간 자리가 여기죠. 옆으로 횡보하는 자리입니다. 이미 하락 시그널 상승으로 바뀌는 이 자리가 나왔고요. 이번에 중간에 떠 있는 자리인데요. 이렇게 위쪽으로 떠 있다가 다시 한번 밑으로 고개를 숙이고 위로 올라가는 타이밍, 바로 이때가 매수의 시, 신호고 이 시점에서 아마 매매 타이밍이 뜰 거예요. 어, 이 시점에 거래가 터진다면 그때 급등이 시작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요. 이더리움 코인 앞으로 어느 부분에서 매수를 해야 되고요. 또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자세한 전략을 세워볼 텐데 그 전에 코인 매매는 어떻게 해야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누구나 한 번쯤 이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투자를 할 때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한다. 하지만 말은 쉽지 실제 투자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도저히 감을 잡지 못하실 겁니다. 그 누구도 바닥과 천장이 어딘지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이죠. 저도 이런 고민을 많이 했었고 그러던 중 한 가지 결론에 다다랐습니다. 완벽하게 고점과 저점을 알 수는 없지만 하락에서 상승으로 그리고 상승에서 하락으로 바뀌는 신호는 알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보시는 차트는 거래량과 가격의 변화, 그리고 힘의 균형과 심리의 변화, 이것들을 통해서 상승과 하락의 변곡점을 잡아내도록 설계한 차트입니다. 수많은 테스트를 거쳤고 그래서 지금은 꽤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잡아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이 차트를 이용해서 최근 한 달간 매매한 내역을 보여드릴게요. 유월 칠일 날 아래 배너에 나온 전화번호로 급등코인 문자를 보내신 분에게 무료로 문자를 보내드린 내역입니다. 당일 저녁 일곱 시 십칠 분에 레이븐 코인 매수 추천드렸고 유월 십일에 매도하면서 육십칠 퍼센트 수익을 달성했는데요. 그럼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차트로 확인해 볼게요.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위치입니다. 상승 전환 타이밍에 매수, 그리고 하락 전환 타이밍에 매도하면서 수익을 육십칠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다음은 보라코인인데요. 유월 팔일 날 매수했고 유월 십이일에 매도하면서 사십칠 퍼센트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타이밍은요, 같습니다. 상승 초기에 매수했고 하락 초기에 매도하면서 사십칠 퍼센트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오브스코인 유월 구일에 매수, 유월 십삼일에 매도하면서 수익을 달성. 이 코인도 상승 초기에 매수, 하락 초기에 매도하면서 이십구 퍼센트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다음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인데요. 십삼일에 매수, 십구일에 매도하면서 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매수와 매도 타이밍 역시 같습니다. 저점에서 매수했고 고점에서 매도하면서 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다음은 오브스코인 십육일에 매수, 그리고 십구일에 매도하면서 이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했죠. 역시 상승 초기에 매수하고 하락 초기에 매도하면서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스레스홀드 코인 또한 십구일에 매수했고요. 이십일에 매도했는데요. 이 코인도 매수와 매도 타이밍 같습니다. 역시 상승 초기에 매수했고요. 그리고 하락 초기에 매도하면서 총 이십칠 퍼센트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수익을 정산해 볼게요. 만약 문자를 받으신 분이 백만 원을 초기에 투자했다면 레이븐 코인부터 스레스홀드까지 유월 한 달간 총 수익금은 구백십만 원이 되셨을 겁니다.
그런데요, 지금처럼 꾸준히 수익을 만들어 간다면 한 달 후에는 수익금이 팔천삼백만 원이 될 겁니다. 그리고 두 달 후에는 무려 칠 점 칠억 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지금은 믿기 어려우실 거예요. 그렇다면 정말 속는 셈 치고 백만 원으로 지금부터 딱 두 달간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지금의 생각이 분명히 바뀌실 겁니다. 아래 배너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지금부터 급등코인이라고 문자만 딱 보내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에게 매수하고 매도 타이밍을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문자를 보내시면 아시겠지만 제공해드리는 모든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 분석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